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 요 커다란 화분에 있는 요 다육아를 뭐야? 에보니야, 그냥 에보니. 에보니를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 아이고야, 요즘에 계속 이 무거운 화분들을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진짜. 진짜 너무 무겁고. 아우. 자, 애기들이 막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 자구를 밑에서 막 내느라고 그렇게 컸던 얼굴이 작아지면서 이렇게 이제 뭐가 싫으냐면 무거운 게 싫어요. 무거운 게. 이게 뭐 얘한테 뭐 사이즈가 뭐 맞고 뭐 이런 걸 떠나서 화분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우리 홀링님께서 선물해 주신 저 분갈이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뿌리가 너무 잘났다. 뿌리가 진짜 완전 든실. 요즘에 그러니까는 얘가 얼굴이 진짜 저 화분에 그득해갖고 보기만 하면은 진짜 막 기분이 막 되게 좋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런 때가 다 가고 밑에 애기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으니 엄마 얼굴이 크겠냐고요. 이제 뭐 지금 물도 우리는 물도 뭐 안 말리고 잘 주는데 요 녀석들이 이렇게 비실비실한 것이 화분에 상토를 좀 더 넣어야 되는 것인지. 엄마랑 벌써 분갈이 요거 한지도 2년 가까이 됐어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꼭 뭐 이런 것 때문에 분갈이 하지 않더라도 분갈이 할 때는 됐는데, 분갈이를 언제까지 해야 되냐 고민이 되게 많으신 분이 있다면 분갈이는 뭐 사시사철 해도 돼요. 다만 내가 재배 농장이어서 뭐 진짜 얘네들을 뭐 번식을 하고 뭐 이런 목적이다. 그럼 당연히 효율이 제일 좋은 때 해야죠. 봄에. 가을도 아니에요. 봄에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냥 매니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해야죠. 진지하다. <laughs> 애기가 있어서 마른 잎 뗄 때 자, 이렇게 뿌리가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한 뿌리들. 뿌리 정리를 좀 할게요. 웬만하면 뿌리 정리하고 싶지 않은데요. 너무 커서 큰 뿌리들 정리를 좀 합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laughs> 뿌리 정리를 왜 안 하려고 하냐 이제 이렇게 하시는데, 새 뿌리 내려야 되는 그거 저 너무 싫어요. 그게 싫어서. 밑에 애기가 이렇게 있어서 사실 뿌리를 가져갔으면 이거 애들 고정시키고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을 텐데 제가 뿌리를 잘라버렸습니다. 네. 화분 사이즈는 제가 여기에다가 식재해 주려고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너무 앙증맞다. 애기들 없으면 딱 되는데 애기들이 있어서 좀 안 되겠네. 그러면 이 화분, 자, 이 화분, 요 대접분 여기다 심으면 돼요. 와우, 딱입니다. 풀 사이즈 화분 진짜 지금 잘 써먹고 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놓고 제가 약간 조금 거칠거칠한 그런 흙을 쓰고 있습니다.
활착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고민들 <laughs> 이런 거보다 얘네들은 좀 묵은 애기들이고 워낙에 좀 체력이 좀 좋았던 애들이어서, 아, 뿌리를 정리했는데 이러면 안 되나? <laughs> 이러면 안 되나? 제가 약간 조금 거칠거칠한 흙에다 애기들을 좀 묻었죠? 애기들이 많이 좀 묻혔어요. 그냥 애기들이 있다는 거는 알고 있고 살짝 들고 자, 이렇게 요만한 사이즈로도 충분하잖아요. 그렇게 큰 사이즈에 난 있었어도 됐잖아요. 너무 좋아요, 저는. 자, 이렇게 에보니야. 그냥 얘 이름이 여기에 에보니라고 그냥 써있어. 정직하네. 무슨 에보니 뭐시기 스페셜 이런 거라고 안 써있고 에보니 뭐 레드 에보니, 레드 마리아 이런 거 아니고 에보니 들어가 있고요. 자, 분갈이 했고요. 다음은 요거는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얘도 요 녀석은 아마도 뿌리가 꽉 찼을 거예요. 요 낮은 요 토분이 진짜 다육이들 잘 키워줍니다, 여러분들. 요 화분은 이 대접 이 토분은 진짜 저랑 엄마랑 너무 좋아하는, 예전에 금성토기 토분 가가지고 엄마랑 샀던 화분인데 정말 진짜 좋아요. 짱 좋아요. <laughs> 이 화분. 뿌리가 이렇게 약간 분갈이 때가 된 거죠. 요거는 그냥 분갈이 때가 돼서 이렇게 와, 뿌리도 튼실합니다. 밑에 애기를 아주 많이 달고 있죠? 마른 잎을 제거를 합니다. 그래도 기특하게 대개는 다 엉덩이 밑에다가 애기를 달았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굵어진, 이렇게 마디 굵게 된 애들, 요런 애들은 잘라요. 좀 이상해. 이런 애들. 병 걸린 것 같은 느낌. 이거는 자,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고요. 저 녀석은 여기다 심어줄까? 와, 예쁩니다. 야, 너 진짜 새색시 같다, 야. 이렇게 유금 현상 있는 게 싫으니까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나풀나풀한 요 다이소 깔망을 요렇게 이제 활용해서 하시면 돼요. 요렇게 하고 다시 또 좀 배수층으로 이런 거 좀 쓰고, 한 번에 그냥 엄청난 양으로 들어가잖아요. <laughs> 저 너무 좋아요, 쇼벨. 나도 엄마가 너 너무 답답하다고 막 자꾸 그래가지고 뭐가 답답하냐고. <laughs> 한 번에 쑥 들어가고 얼마나 좋은 줄 아냐고. 분홍색 쇼벨 갖고 몇 번을 퍼다 날라야 되는 거를.
땅땅 탕탕탕탕탕. 조금만 더 세워볼까요? 자, 이렇게 밑에 애기들은 적당히 그냥 뭐 나오든지 말든지 <laughs> 이렇게. 벌써 애기들이 색이 이렇게 들었거든요. 그거는 애기들이 이제 바람에 햇볕에 다 젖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야물딱 젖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사실 기존의 화분에 비해서 작은 건 아니고요. 그 분갈이만 그냥 일어난 그 정도. downsizing은 아니고 이렇게 분갈이를 돌기 마리아도 해줬습니다. 오늘 자리를 분갈이 하려고 나왔는데 자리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빨리 분갈이하고 딴 거 봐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예쁘다. 예쁩니다. 이번 시간 개핑장에서 큰 화분에 자리 차지하고 있던 에보니랑 돌기마리아 금. 돌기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 때가 돼서 분갈이를 해준 거고요. 이렇게 분갈이 했어요. 예쁘게 잘 키울게요. 안녕히 계세요.